저 보수 단일 후보 서울시 교육감 문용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서울시 교육을 안정시키겠습니다. 제가 서울시에서 전교조를 몰아내겠습니다. 여러분, 전교조는 종북 좌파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대한민국 교육을 맡기겠습니까? 여러분, 학교 폭력을 몰아내겠습니다. 여러분, 학교를 이간질시키고 학생과 교사를 편갈라놓는 학생인권 조례를 제가 없애겠습니다. 여러분, 교육은 조용히 해야 됩니다. 왜 이렇게 교육이 시끄럽습니까? 여러분, 제가 수도 서울의 교육을 조용하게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은 학교 다니면서 행복해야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왜 불행해야 합니까? 여러분, 우리 학교가 아이들은 열심히 공부하고 선생님들은 신나게 가르치고 학부모들은 안심한 그런 학교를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교육이 왜 이렇게 시끄럽습니까? 왜 이렇게 학교가 흔들리고 있습니까? 왜 이렇게 우리 학생들이 어지럽게 혼란스럽겠습니까? 바로 곽노현식 교육 정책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곽노현식 교육 정책을 버리고 이제 새로운 교육을 시작해야 됩니다. 평화롭고 행복한 교육을 이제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 교육은 언제나 아이들 중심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을 선생님이 열심히 사랑으로, 헌신으로, 봉사로 감싸 안아야 됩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는 교육이 노동이 돼버렸습니다. 어떻게 교육이 노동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어머니가 아이를 돌보는 게 노동입니까? 사랑이고 봉사입니다. 여러분, 전교조는 교육을 노동으로 생각합니다. 노동 가지고 교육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제 저는 대한민국 서울의 교육을 노동이 아니라 사랑과 봉사와 헌신으로 선생님들이 부모님처럼 아이를 감싸 안는 그러한 교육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수도 서울의 교육이 대한민국 최고의 교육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현재 수도 서울의 교육은 위기에 처했습니다. 기초 미달 학생이 제일 많습니다. 1인당 사교육비가 제일 높습니다. 여러분, 박노현 정책이 시작되면서 서울시 교육은 파탄이 났습니다. 이 파탄난 교육을 그대로 물려받겠다는 후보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제가 수도 서울의 교육을 바로잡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고 부모들이 원하는 조용하지만 학교는 열심히 움직이는 그런 학교가 되도록 제가 준비하고 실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감사합니다. 추위에 고생하시지만 12월 19일 투표일에는 오셔서 두 번째 보수 단일 후보 투표지에 두 번째 나와 있는 문용린에게 표를 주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